술은 삼가시기 바랍니다.
모두 부숴버리겠다. 백상, 너만 믿어.
1번 3번 부대, 2번 부대, 5번 부대, 4번, 2번, 6번 부대, 1번 부대, 3번 부대, 4번, 2번 부대, 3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1번
走出我的发达之路吧。
3번 부대, 2번 부대, 5번 부대, 4번 부대, 6번 부대, 3번 부대, 3번, 2번 부대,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5번 부대, 4번, 2번 부대, 4번 부대, 6번 부대, 3번 부대, 4번, 6번, 3번, 2번 부대, 3번, 2번 1번 부대, 3번 부대, 5번 부대, 4번 부대, 2번 부대, 4번 부대, 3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2번 부대, 1번, 3번 부대, 2번 부대, 5번 부대, 4번, 2번 부대, 6번 부대, 3번 부대, 2번 부대.
내 연발 포탄을 피할 순 없을걸?